여러분의 생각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성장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내가 들인 노력 대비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성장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. 전혀 늘어나는 것 같지 않은, 전혀 성장하고 있지 않은 듯한 이 시간이 필요해요. 그리고 아마 이 시간 안에 갇혀 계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누군가는 이제 시작하고 있을 것이고, 누군가는 한가운데 정중앙에 있을 것이고, 누군가는 이제 막 성장을 할 수 있는 막바지에 있을 수도 있고요. 근데 이때가 바로 낙담의 골짜기라고 해서 뭘 해도 별로 성장하는 느낌이 안 드는 이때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. 누군가는 포기하고 누군가는 그냥 가는 거고, 결국에는 그럼에도 꿋꿋이 가는 사람이 남아있게 되죠. 이런 임계점을 돌파할 수 있는 게 필요해요. 그러니까 비효율의 공간을 버텨야 된다는 것이 성공의 선물이죠. 자판기에서 음료수 뺄 때 뭐부터 넣죠? 돈부터 넣죠? 마찬가지입니다. 성공도 그런 것 같아요. 먼저 내가 치러야 돼요. 내 노력과 에너지와 시간과 비용과 이런 것들을 먼저 넣어야지. 그래야지 그게 잘 버무려져서 나에게 결과를 주는 것 같아요. 음료수 나오는 것처럼 그 돈을 벌려면 돈이 안 되는 시간을 버티셔야 돼요.